맞짱 떠서 패배하면 레알 노예가 되는 게임 에오스 블랙. 에오스 블랙의 이전 시리즈였던 에오스 레드는 PK를 강조한 정통 MMORPG였는데 글로벌 다운로드 400만, 양대 마켓 인기 순위 1위, 구글 스토어 매출 순위 2위를 기록할 정도로 굉장히 많은 인기를 누렸었거든요. 그런 인기 게임의 시리즈 형태인 에오스 블랙이 3월 22일 쇼케이스를 실시하였습니다. 에오스 블랙은 레드의 시스템을 계승하면서 더 향상된 그래픽과 게임 내 편의 기능을 추가했다고 하는데 어떤 부분들이 더욱 발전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에오스 블랙은 더 위험한 MMORPG라는 슬로건을 걸고 끊임없는 분쟁과 PK 상황을 보여줄 것이라고 합니다. 스토리는 레드와 블루의 세계관을 공유하고 있는데 태초에 신과 거인 간의 대전쟁이 있었고 주신 보탄이 거인의 왕 이미르를 죽임으로써 전쟁은 끝이 났으나 이미르의 원한이 암흑소울이 되어 마물을 만들고 대지를 오염시킵니다. 그 오염을 막기 위해 프리그 여신이 세상을 축복하여 마물의 소울을 정화시키고 세상을 지키는 영웅인 아르카나가 탄생하게 됩니다. 이렇게 탄생한 아르카나들이 세계를 위험으로부터 구하는 게 에오스 블루의 스토리라면 아르카나들이 욕망에 눈이 멀어 서로에게 칼을 겨누기 시작하면서 각자의 이념에 따라 대립하는 아르카나의 분쟁을 다루는 게 에오스 블랙의 스토리입니다. 우리들은 에오스 블랙 속 어느 진영에도 속하지 않은 회색의 방랑자로 불리는 아르카나가 되어서 끊임없이 분쟁하며 음모에 대항하게 되는 거죠. 쉽죠? 클래스는 각종 공격 스킬 및 방어 계열 버프에 특화되어 있는 근접 딜러인 워리어, 각종 디버프로 상대를 약화시키고 빠른 민첩성으로 원거리에서 공격하는 아처, 강력한 마법으로 상대를 공격하며 각종 버프와 치료 스킬로 아군을 보호하는 소서리스, 공갑을 사용하며 최전방에서 탱커 역할을 해주는 파이터가 있습니다. 각 클래스는 주무기 외에도 단검, 활, 창 등을 보조무기로 사용할 수 있는데 예를 들어서 워리어는 주무기로 대검을 사용하지만 보조무기로 창이나 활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원거리에서 활로 공격하고 근접에 다가온 적을 대검으로 처리하는 방식의 전투도 가능합니다. 에오스 블랙의 특별한 요소는 managing mode라는 게 있는데 오프라인에서도 언제든지 게임을 할 수 있다고 해요. Managing mode 화면을 보면 플레이 위치나 플레이 시간도 나오고 획득 골드, 경험치, 아이템 등 다양한 정보가 표시됩니다. Supporting mode를 통해서 자동 정비도 가능하기 때문에 물약도 자동으로 마을에 가서 구매하고 아이템 자동 판매나 자동 보관도 활성화시킬 수 있는 거 보니까 득템을 하면 알아서 보관도 하고 판매도 하는 것 같습니다. 이건 레알 맨날 핸드폰만 들여다보고 있지 않아도 되니까 개꿀딱 시스템일 것 같습니다. 더해서 에오스 블랙의 가장 특별한 요소는 치욕 시스템이라는 게 있거든요. 치욕 시스템은 봉인전이라는 1대1 컨텐츠를 통해서 패배자들에게 부여되는 페널티인데 패배자는 장비가 봉인되어 일정 시간 사용할 수 없고 치욕적인 모습으로 변하게 됩니다. 옐로님 발밑에 조아리게 되어 영광입니다. 멘트 봐라. 레알 저거 노예 모습으로 변해서 끌려댕기면 세상 치욕도 저런 치욕이 없어.
승자가 패자를 일정 시간 동안 끌고 다니거나 새장 같은 데 가두는 것도 가능하다고 하니까 정말 상대방에게 치욕을 제대로 안겨줄 수 있는 시스템인 듯합니다. 또 다른 특별한 요소는 전투에 승리하면 재화와 장비를 얻을 수 있는 전리품 시스템이 있습니다. 다른 게임들은 PK해도 뭐 솔직히 이득도 없는데 에오스 블랙은 PK를 통해서 장비나 재화를 얻을 수 있으니까 경쟁을 좋아하는 유저들에게는 참 좋은 컨텐츠가 될 듯합니다. 컨텐츠로는 끊임없는 분쟁과 치욕, 복수가 반복될 봉인전 외에도 PK 특화 던전이나 공성전, 영지전, 다대다 PVP 등 다양하게 준비 중이라고 하니까 게임의 즐길거리는 부족하지 않을 듯합니다. 다음으로 가장 중요한 BM에 대해서 살펴보자면 주간 패키지, 월간 패키지 등은 유저들의 과금 숙제가 부담되기 때문에 오픈 초기에는 이런 패키지들을 출시하지 않을 예정이라고 합니다. 더해서 아이템의 가치가 장기간 유지될 수 있도록 확률형 아이템 제작이나 최고 등급 아이템 BM화는 하지 않을 예정이며 에오스 블랙에는 영혼체, familiar, 신수 세가지 시스템이 있거든요. 이게 변신, 펫, 탈것 이런 거 같은데 이 중 한 종은 과금이 아닌 인게임 콘텐츠로 획득할 수 있도록 하고 다른 한 종은 직과금이 아닌 보너스의 개념으로 획득할 수 있도록 하겠다고 합니다. 또한 세 종 모두 인게임 콘텐츠와 인게임에서 획득 가능한 재화로 얻을 수 있도록 착한 BM을 하겠다고 해요. 뭐 이외에도 유저 친화적 서비스는 회사가 추구하는 가치이며 약속이다. 장비 아이템은 사냥으로만 획득하게 하겠다. 1대1 거래와 거래소를 통한 자유로운 재화 순환을 하겠다. 아이템 소멸량 강화 시스템을 통한 재화 인플레를 견제하겠다 등 절대 뒤통수 치지 않겠다고 하니까 4월 3일부터 4월 5일까지 진행되는 베타 테스트를 통해서 확인해보면 좋을 듯합니다. 더 위험한 MMORPG라는 슬로건에 맞게 다양한 PK와 치욕 시스템으로 유저들의 승부욕을 자극할 에오스 블랙은 24년 3월 22일부터 사전예약 페이지에서 사전예약을 진행하고 있으며 4월 3일부터 4월 5일까지 진행될 베타 테스터 모집을 함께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더 블랙리스트 이벤트라고 해서 론칭 후 블랙리스트 이벤트에 참여한다면 추첨을 통해 제네시스 G80과 함께 다양한 경품을 준다고 하니까 요거 꼭 참여하시길 바랍니다. 출시일은 베타 테스트를 통해 확인되는 개선점과 유저의 의견을 반영해서 올해 상반기에 출시할 예정이라니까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그럼 바이! 끝.